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문자 하나가 알파벳 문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로부터 문자 하나를 입력받아서 저장해 놓고 싶다. 그러면 캐릭터 형식 또는 int 타입으로 캐릭터 변수를 하나 선언해 놓습니다. 그리고 C 변수에는 get character 함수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로부터 문자 하나를 입력받을 때 사용하는 게 getCharacter 함수입니다. 그래서 입력받은 문자가 알파벳인지 확인해 주는 것을 수작업으로 먼저 해보자. 그럴 때는 만약에 캐릭터 문자가 대문자 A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캐릭터 문자가 대문자 G보다 작으냐, 이 조건에 맞으면 어떻게 된다? 알파벳이라는 거죠. 그러면 printf로 %c는 알파벳 문자입니다. 이렇게 출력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면 대문자만 판단하고요. 하나 더 해주고 싶다. 그러면 또는 여기는 소괄호 열고 닫고를 한 번 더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가독성을 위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이거나 또는 캐릭터 문자가 소문자 A보다 크고 그리고 캐릭터 문자가 소문자 Z보다 작으면 어떻게 하자? 알파벳 문자다. 이렇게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C를 출력해 줘야 되겠죠. 저장하고 실행. 실행한 다음에 알파벳 한자를 입력하세요. 소문자 A 입력하고 엔터 치면 A는 알파벳 문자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다시 실행한 다음에 숫자 7을 입력하고 엔터를 쳤다. 그러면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문자일 때는 뭐뭐뭐는 알파벳 문자입니다. 이렇게 출력되게 해주고자 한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렇게 입력받은 데이터가 대문자 A서부터 Z까지에 들어오거나 또는 소문자 A서부터 Z까지에 들어오는 문자다. 그러면 알파벳 문자라는 거죠. 이렇게 if문을 사용해서 입력받은 특정한 문자가 알파벳 문자인지 아닌지를 비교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